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성의 성건강을 위해 연구 노력하는 닥터황성의학연구소의 닥터황입니다. 오늘은 음핵 유착 박리술이란 생소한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술은 아직 저희 병원 외에는 아직 다른 병원에서 그렇게 많이 시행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음핵 유착 박리술이란 시술이 세계 학회에서 발표된 지가 불과 몇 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직 국내의 의료진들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간혹 저희 병원에는 음핵 포경 수술이라는 시술을 하고 그 후유증으로 인해서 이를 다시 복원할 수 없겠냐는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음핵 포경수술이라는 시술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남자들 포경수술하는 것처럼 음핵을 덮고 있는 포피를 잘라내는 수술을 말하는 거죠. 일부 의료진들 중에서는 마치 남자들처럼 여성에게도 음핵 포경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 여성의 오르가즘이 크게 개선될 것처럼 이제 잘못 이해를 하고 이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도 있고, 또 간혹 소음순 수술을 시행하는 환자들에게 마치 끼워 팔기처럼 이 시술을 보너스로 시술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시술을 시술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 아주 실망스러운 결과를 낳게 되죠. 원래 음핵 기두라는 것이 음핵 포피 속에 숨어 있어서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 수분을 공급받아야 적절한 그 감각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포피를 잘라버리게 되면 수분이 날아가 버리고 말라서 쪼글쪼글하게 되죠. 그래서 수술을 한 직후에는 옷이나 이런 것에 닿게 되면 굉장히 예민해지죠. 그래서 감각 과민 상태에 빠지게 되고, 반대로 이제 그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점차 이 노출되었던 음핵 기두의 감각이 둔해지면서 감각 저하에 빠지게 되죠. 그러면 음핵 기두를 자극을 해도 잘 감각을 못 느끼게 되거나, 음핵 기두라는 것은 남녀를 통틀어서 단위 면적당 신경이 가장 풍부한 곳입니다. 오로지 성감을 느끼기 위해서 존재하는 유일한 장기인데, 이 장기의 감각이 점차 점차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감각 저하증에 빠지게 되면 나중에는 이 음핵 기두를 자극을 하더라도 성감을 잘 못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후회스러운 결론을 맞게 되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 음핵 포피 절제술에 관한, 음핵 포피를 잘라내는 음핵 포경 수술에 관한 얘기는 아니고, 음핵에 발생하는 가장 많은 질환 중 하나인 음핵 유착증과 이를 치료하는 음핵 유착 박리술에 관한 얘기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 시술을 하는 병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핵에는 통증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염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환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음핵에 발생하는 가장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음핵유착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핵유착증은 쉽게 말씀드리면 음핵 기두와 음핵 포피가 서로 달라붙는 그런 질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간혹 의사분들 중에 이 음핵 포피를 음핵 표피라고 읽는 분들이 있는데요. 음핵 표피가 아니고 음핵 포피죠. 그래서 포피를 잘라내는 수술을 우리가 포경수술이라고 그러는데, 표경수술이 아니고 포경수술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표피가 아니고 포피이기 때문이죠. 이 음핵은 평소에는 음핵 포피에 의해 덮여 있다가 성적인 흥분기에 들어가게 되면 음핵 포피 밖으로 살짝 나왔다가 다시 흥분이 더 진행되는 고원기나 오르가즘기에 이르게 되면 다시 포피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 하면은 음경의 피스톤 운동에 의해서 소음순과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 그 자극이 소음순을 타고 위로 올라가서 음순소대라고 하는 부위를 따라서 음핵 포피에 그 자극이 전달되게 되고, 이때 음핵 기두가 음핵 포피 속으로 숨게 되면은 그 음핵 기두와 포피가 마찰이 일어나면서 자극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핵 기두가 고온기라든지 또는 오르가즘기에 음핵 포피 속으로 숨게 되는 이유는 더 강한 자극을 받기 위한 것이죠. 근데 이 포피를 잘라버리게 되면 당연히 이 소음순으로부터 전달되는 자극을 강하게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음핵 기두는 절대 남성 성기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자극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간접적으로 자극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이 음핵 기두와 음핵 포피가 달라붙는 음핵 유착증이 발생하게 되면 성감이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마치 맨 손등 위를 자극하는 거하고 장갑 낀 손등 위를 자극하는 거하고 그 자극의 정도가 다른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죠. 남성의 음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음경의 기두에서 음경의 몸통으로 연결되는 부위에 살짝 융기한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음경의 기두륜이라고 부르죠. 그 영어로는 코로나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코로나도 이 코로나에서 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의미가 고리 또는 환 또는 바퀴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 구조를 살펴보면 동그랗게 바퀴 모양으로 생겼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음경에도 이 코로나가 있고 여성의 음핵 기두에도 이 코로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경우에도 음핵 포피를 뒤로 젖혔을 때 이 코로나 부위까지 노출이 되어야 정상적인 해부학적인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근데 여성들 중에는 이 음핵 기두를 젖혔음에도, 음핵 기두를 이렇게 깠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완전히 보이지 않는 여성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음핵 유착증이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어떤 환자의 경우에는 약 오십 퍼센트의 음핵만 보이고 오십 퍼센트의 나머지는 음핵 포피 속에 숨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심한 경우는 약 십 퍼센트만 노출되고 약 구십 퍼센트의 음핵 기두가 포피 속에 숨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음핵 포피가 완전히 음핵 기두를 덮어버려서 음핵 기두가 전혀 보이지 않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핵유착증이라는 질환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음핵유착증이 생길 수 있는 경우는 아주 다양한데요. 흔히 이 질환은 성교통 질환과 동반됩니다. 그래서 유발성 전정통과 같은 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대부분의 경우 이 음핵유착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요로감염이 있다든지, 또는 경화태선이라는 질환이 있다든지, 남성 호르몬이 지나치게 떨어졌다든지, 폐경이 되었다든지, 그 다음에 압박 손상이라든지 이런 외음부의 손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경구용 피임약을 장기 복용한 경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지속성 성기흥분장애, 성기골반 이상감각증과 같은, 즉 피겟 지피디와 같은 질환이 있을 때 흔히 이 음핵유착증이 동반이 됩니다. 반대로 또 이 음핵유착증이 피겟 지피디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어, 그러면 이 음핵유착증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우선 첫 번째로 음핵 기두의 통증이나 이상감각이 흔히 나타날 수가 있죠. 음핵 포피와 음핵 기두가 유착되게 되면 이 음핵 포피의 아래쪽에는 폐쇄구획이라는 것이 생기죠. Closed compartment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폐쇄구획이 생기게 되면 이 폐쇄구획 안쪽에는 음핵 포피와 음핵 기두 사이에 여러 가지 어떤 세포들이 탈락한다든지, 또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백태, 스메그마라는 것이 있는데, 이런 것은 음핵 기두와 음핵 포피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왁스 성분의, 쉽게 말하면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분비되는 것들이 유착이 되어 있으니까 밖으로 빠져나가지를 못하겠죠. 그러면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어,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 쌓여진 백태가 굳어지면서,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그게 진주 알갱이와 같은 진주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거를 흔히 케라틴 진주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의 제목에서 음핵에서 진주가 나온다는 말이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케라틴 펄들이 쌓이게 되면 예, 쉽게 말하면 이 폐쇄구획 내에 압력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통증을 유발한다든지 또는 이상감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는 마치 우리 눈에 모래 알갱이가 들어간 것과 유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로 음핵 기두의 감각 과민이나 반대로 감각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핵 유착증이 있으면 지나치게 감각이 예민해진다든지 반대로 아무리 자극을 줘도 감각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성적인 감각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감각 저하가 나타날 수가 있죠. 세 번째의 경우에는 오르가즘 장애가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르가즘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오르가즘을 느끼긴 하는데 겨우겨우 아주 어렵게 느끼는 오르가즘의 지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음핵유착증의 유병률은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보고하는 논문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대략 이십이에서 삼십삼 퍼센트의 여성이 음핵유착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예화인 여성의원을 방문하는 환자들을 살펴보면 음핵유착증이 전혀 없는 환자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 정도로 흔하죠. 물론 저희 병원에 방문하는 환자의 대부분이 성교통 질환을 가진 환자라든지 또는 불감증을 가진 환자라든지 또는 폐경 후에 호르몬 치료를 하기 위해서 오는 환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한 바이어스는 있습니다. 즉 편차는 있다는 거죠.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여성들이 이 음핵 유착증을 갖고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런 질환들이 속리에 소개되지 않다 보니까 환자분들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고 또 의료진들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죠. 이런 음핵 유착증이 있으면 유착증이 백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비수술적인 방법을 통해서 음핵 유착을 박리를 하게 되죠. 반대로 이제 백 퍼센트의 유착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음핵 포피가 음핵 기두를 완전히 덮어버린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숨어있는 음핵을 찾아내고 또 그 음핵 주변에는, 음핵 기두의 주변에는 수많은 케라틴 펄들과 백태가 쌓여서 이제 위종양을 형성하게 되죠. 우리가 pseudotumor라고 이제 전문용어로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수많은 백태가 만들어지는데 밖으로 빠져나가지를 못하니까 그게 수년간 쌓이게 되면서 마치 종양처럼 음핵 주변을 둘러싸면서 큰 덩어리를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음핵 기두를 찾아서 음핵 포피를 절개한 후에 그러한 pseudo tumor들을 제거를 하고 음핵 포피를 다시 노출시키는 그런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유착되게 되면 작업이, 수술이 좀 더 커지죠. 일부 의료진들 중에는 이러한 백태나 이런 케라틴 펄들이 여성들의 악취의 원인이 된다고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케라틴 펄들이나 이런 백태는 뭐 그런 악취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고요. 대부분 외음부에서 나는 악취는 질염하고 크게 관련이 있죠. 그래서 환자들한테 괜한 불안감이나 잘못된 오해를 심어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음핵유착 박리술을 시행한 후 그 시술 결과에 대한 만족도를 살펴보면 보고하는 논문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약 육십삼 퍼센트의 환자들이 오르가즘이 크게 개선이 되었다라고 이제 답변을 하였고, 팔십삼 퍼센트의 환자가 전체적인 이 시술에 대해서 만족, 전반적으로 만족한다라고 이제 답변을 하였으며, 약 구십삼 퍼센트의 환자들은 이 시술을 자기 친한 친구에게 꼭 권해주고 싶다라고 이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음핵유착증의 경우에는 시술을 하더라도 약 사십사 퍼센트의 환자에서 재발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재발이 흔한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재발을 할 수 있는지는 제가 저희 병원에 오시면 시술을 하시는 환자들에게 시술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하면 재발을 줄일 수 있는지를 자세히 어, 설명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시술을 하신 분들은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요약하면 음핵 기두에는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질환이 음핵 유착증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 유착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음핵유착 박리술이라는 비수술적인 방법을 통해서 음핵 유착을 박리를 한다는 것이고, 일부 병원에서 많이 시행하는 이른바 음핵 포경수술이라고 하는 음핵 포피를 잘라내는 수술은 굉장히 성감을 훼손할 수 있는 위험성이 큰 시술로서 외국의 성학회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어떤 의학 저널에서도 이러한 시술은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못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술을 함부로 시행하면 안 되고 기대와는 달리 오히려 성감을 훼손하는 그런 시술이 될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반면에 이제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음핵유착 박리술은 정상적인 해부학적인 구조로 되돌려주는 간단한 비수술적인 시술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고, 이 시술을 시행하고 나면 오르가즘도 훨씬 더 개선된다는 그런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성 여러분들의 음핵에 오는 대표적인 질환인 음핵 유착증과 이 음핵 유착증을 치료하는 음핵 유착 박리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얘기가 여러분들의 성생활에 또는 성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